네.
한 10초만 좀 왜냐하면
네. 오늘 이렇게 우리가 뜨겁게 토론을 했는데 이 부분을 좀 제가 정리를 안 하고 그냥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면 정리가 안 될 수 있거든요. 물론 여기 전문가라기보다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이렇게 했던 부분을 정리해서 이렇게 좀 두 분이 이렇게 나오셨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한번 들어봐 줄게요.
예. 지금 임상우 명예교수님, 서강대 명예교수님이고요. 부총장을 전에 하셨고 지금은 이제 명예교수님으로 현직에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안승문 동학실천시민행동 공동대표, 이게 두 분께서 좀 여러 가지 한 얘기를 좀 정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크게 두 개였었죠. 아까 국회의 22대 국회의 과제와 국회의원의 책무, 그 다음에 K정치연합의 제안인데 그것에 어떤 정책이 들어있고 우리가 어떤 걸 추진해야 할 거냐, 그런 얘기를 좀 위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한 분도 있지만 어쨌거나 그 부분을 먼저 임상우 교수님한테 국회 부분하고 아니면 K정치연합 부분을 한번 정리를 계속 하셨는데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소개받은 임상우입니다. 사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갑자기 제안을 받았어요. 오늘 회의가 좀 방향이 잡혔다가 살짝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론을 맡겼는데 아까 윤명선 선생님이라고 그러셨나요? 네, 정당하게 지적해 주셨듯이 오늘 토론의 주제가 국회 과제와 직무입니다. 그런데 약간의 토론의 혼란이 때 아까 토론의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신 분이 있었고, 그다음에 국회 과제와 책무 그러니까 아까 정당하게 아까 주권자 전국회인가요? 그래서 검찰개혁 시급하다고 조금 전에 그 선생님 성함은 모릅니다만 그 노동문제, 경제문제 심각하다. 다 토론해야 될 얘기인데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기 지금 사회활동 시민단체 운동하시면서 수없이 많이 얘기하고 적어도 여기 오신 분들은 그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그 문제점들을 다 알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예를 들면 검찰개혁, 진짜 사법개혁 중요하죠. 사법개혁 하자고 여기서 토론을 1시간, 2시간, 3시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아는 과제들입니다. 그리고 요번 주최 측에 죄송하지만 아까 윤 선생님께 지적했듯이 그 토론 주제를 국회 과제와 책무로 해놓으니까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뜬금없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주최 측에서는 이래경 선생님을 모시고 바로 다음 국회뿐 아니라 앞으로 국회의 과제와 책무를 잘하게 하는 방법을 1년 동안 해오셨어요. 저도 한두 번 참여해서 들었습니다만. 그게 처음에 나오니까 어떻게 섞였냐면 닭이랑 달걀이 먼저냐가 돼버렸어요. 오늘 토론이. 뭔고하니 국회 과제와 책망과 사법개혁, 경제개혁 그걸 하기 위해서 누가 해요? 물론 시민이 한다면 시민이 어떻게 합니까? 국회의원 뽑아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국회의원 우리가 여태까지 뽑아왔잖아요. 예를 들면 지난 국회 민주당 180석 뽑아놨더니 못하더라 이겁니다. 이제 답이 나왔어요. 못하니까 왜 못할까 저 사람들이 했더니 또 검찰이 나오는데 좀 자르고 얘기하죠. 의원들 그 사람은 다음 선거의 목표가 뭐예요? 국민생활 향상, 경제개혁, 노동개혁입니까? 자기 국회의사가 아니에요. 근데 지금 제도대로 하다가는 국회 들어가서 또 우리가 지금 토론하고 모든 게 더 꽝이 돼봅니다. 그러니까 그걸 바꿔야 되지 않겠어요? 다른 국회의원이 들어가게. 그러나 우리는 헌법, 법률, 선거법 다 있는데 바꿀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없으니까 그런데 열려있는 공간이 하나 있더란 말입니다. 바로 준연동제 거기에 이제 비례에 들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지역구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양당 구조고 아마 몇 석이 양당 구조 아닌 데가 특수한 데가 뭐 울산 뭐 이런 데 나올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양당 제도란 말입니다. 그런데 다음 요번 4월달 총선을 그렇게 가게 놔뒀다가는 정말로 이 국민들 가슴 뭐 터지는 게 아니라 못 살게 돼버렸어요. 경제적으로 못 살게 됐지, 안보는 무너졌지. 그러니까 안 되겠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문제의 원인은 여럿이 있겠지만 지금 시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집중되는 게 뭐냐면 그 윤석열 당, 이게 지금 국힘당도 아니고 윤석열 당이 돼가고 있어요. 이 당에 반대되는 사람이 들어가야 되지 않겠냐, 국회에. 그리고 바라건대, 이건 너무도 큰 희망입니다만 그 반윤에 해당하는 국회의원이 그게 무슨 당이 됐던 간에 지역구든 비례든 해서 200석이 넘는다면 그 다음에 우리 쉽게 얘기가 진행되지 않겠어요. 이건 너무 낙관적 죄송합니다. 즉 헌법을 개정하고 등등등인데, 근데 어떤 분들은 그 200석도 불가능하지 않다 그래요. 예를 들면 200석도. 예를 들면 이래경 선생이 그거예요. 제안한 게 K정치연합을 하면 200석도 불가능하지 않은데, 그게 뭐냐면 아까부터 이해 못하겠다는 분이 있는데 반윤 1대1이 뭐냐인데 쉬운 얘기입니다. 그 전에 좀 다른 얘기를 하죠. 민주당한테 180석 줬더니 실망하신 분들이 뭐 또 있고, 또 민주당 안에 여러 분파가 있는데 지금 주류가 이재명 파 아니에요? 또 이재명이 보기 싫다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 누구를 이제 찬반을 얘기하는 게라 이렇게 4월 총선이 된다면 누구만 좋겠어요? 다시 윤석열 당이 다수당은 안 될지라도 질이 멸렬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 이래경 선생의 제안은 제가 이해한 바 반윤이 뭐냐면 우리 중학교 때 집합할 때 여집합이라는 그 개념 하면 되니까 동그라미 하나 있는데 전체가 있는데 윤집합이 있어. 윤 쓰면 나머지 있잖아요. 나머지. 그 나머지는 지가 진보든 보수든 이재명을 좋아하든 나빠하든 민주당이든 아니든 진보당이든 그게 여집합 아니에요. 반윤. 그래서 4월 선거의 구도를 윤 대 반윤 1대1로 만들자 그 얘기입니다.
반윤인지 어찌 알고요?
아니, 그건 이제 얘기를 할게요. 아니. 윤이 아닌 게 반윤이라니까요. 아주 윤이 아니면 반윤이에요. 심지어는 들어올 가능성 이준석도 반윤이에요. 말하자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 모르지만 윤이 아니면 반윤이에요. 이 1대1 구도를 최대한 모으자 반윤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안하는데 그 다음에 또 다른 얘기예요. 오늘 혼동이 아까 오늘 토론 과제가 혼동이 있었고 또 문건이 하나 있었죠. 그 정치연합, 연합정치시민회의. 그것 때문에 해서 누가 설명도 많이 해주시고 했는데 그거 가지고 계시면 읽어보시면 저도 그거 나중에 알았어요. 맨 끝에 결론이 나옵니다. 이러한 그 반윤을 이겨내는 정치연합을 구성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논의하기로 하였다야. 어저께 모여서 선거 2달 남았는데 그 방안을 이제 논의하기로 이제 한대요. 이래경 선생은 그동안 몇 달 동안 저쪽이랑 접촉을 하면서 아까 뭐 한물간 노년의 뭐 인사들이라고 했지만 그래도 지금 지난 3월 1일 날 그 비상시국회의 전국회의가 해서 1년을 논의해가지고 어저께 결론이 뭐냐면 그 선거에 이길 방안을 논의하기로 하였다를 어제 합의를 봤어요. 이래경 선생은 방안을 내놓고 얘기하는데 그게 다른 겁니다. 이름이 비슷해가지고 지금 헛갈리고 오늘 문서가 더 헛갈리는데 그렇게 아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제가 뭐 이래서 대변은 아니지만 오늘은 혼동된 거 두 개를 정리를 미리 해놔야 제가 무슨 토론이고 말고 하기 때문에 제 토론은 아주 짧습니다. 반윤 1대1 찬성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방법이 없어요.
네, 맞아요.
예, 맞습니다.
이 검찰 독재 지금 윤석열은요, 이건 제 개인 의견입니다. 설사 소수당이 되더라도 이번 선거에 즉 과반을 못하더라도 독재로 합니다. 파쇼로 가요. 검찰 동원하고.
그동안 해왔잖아요, 그렇게.
근데 민주당은 지금 무슨 환상을 키우고 있어요? 151석이 넘을 것 같거든? 그럼 자기가 국회를 장악하니까 뭐 독재도 정하고 그럼 그 151석은 자기 좌석만 추구하는 사람들이에요.
아유.
따라서 그 200석까지는 안 돼도 좋은데 반으로 다 뭉쳐야 된다니까요. 그 방안을 제시하는데 방법이 뭐냐. 아까 다 얘기했지만 제가 요약해서 얘기하면 운동장을 하나 만들자는 거예요. 이름은 정해졌습니다. K정치?
네.
예, 운동장. 요새 이제 플랫폼이라는 말을 쓰는데 저도 영어 쓰는 게 우리 저 뭐야 음식 시켜 먹는 걸 뭐라 그러죠? 저기 뭐 있잖아요. 통닭 시켜 먹고 하는데 통닭 장사랑 그 배달원이 돈 법니까?
배달, 배달, 배달.
그 운동장이 돈 버는 걸 플랫폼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 얘기고, 그래서 그 플랫폼이라는 말을 좀 싫어하는데 같은 말을 쓰게 돼서 하는 말입니다. 내용은 비슷한 거예요. 플랫폼은 운동장이에요. 운동장에 누가 들어오냐? 반윤 다 모여라요. 오해해서는 안 될 건 아까 저 민주당 욕 시켰는데 민주당도 들어와랍니다. 왜냐하면 200석을 만들기 위해서는 민주당이 있어야죠. 왜냐하면 지역구는 태반을 민주당이 가는 거, 우리가 아까도 시민들이 모여서 내일부터 혁명하자 그래도 4월에 민주당 반 못 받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까? 지역구에서? 반 이상, 절반 이상 나와요, 지역구에서. 그러니까 그거 합쳐서 비례제도는 이제 누구 만드냐면 잠깐 사이드로 빠졌다 오겠습니다. 아까 누가 소식을 전해주셨는데 아까 그 또 비난을 하게 되는데 저 문건에 뭐냐면 그 정치혁신연대 그 사람들은 민주당을 배제하재요. 그럼 비례, 나머지 비례만 남잖아요. 이분들이 추구하는 게. 근데 그 비례를 어떻게 보면 제도 누가 만들어요? 이론적으로는 민주당과 국회에서 만들잖아요. 아직 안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이론적으로는 두 당이지만 실질적으로 누가 만들어요? 민주당이 기존에 했던 준연동제를 바꾸는 것을 국민의힘이 제안했는데 국회에서 의결하느냐 마느냐를 민주당이 결정합니다. 그 연동제를 민주당 혼자 결정해요. 근데 민주당 빼고 하자고 그런 말이 민주당한테 들리겠어요? 그래서 당장 오늘 얘기가 나왔는데 이건 정치 내부적인 얘기입니다. 아까 누가 소식을 전하던데 오늘 무슨 소식이 나온지 알아요? 15석을 그래 군소정당 나눠먹게 배제해서 33석을 다시 권역별로 똑같이 병립형으로 가겠다는 제안을 국힘에다 하겠다는 거예요. 민주당에서. 오늘 언론을 띄웠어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국힘은 요거라도 얼씨구나. 왜냐하면 국힘으로서는 저걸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번에 위성, 저걸 연동형으로 가면 위성정당 만들면 국민의 비난이 있잖아요.
위성적.
그래서 끙끙하고 있는데 민주당이 옳다거나 다시 3분의 1을, 비례의 3분의 1을 병립형으로 돌아가니까 얼씨구나 받을 거라고요.
그러면 1차적으로 제일 닥쳤던 게 지금 보면 아까 저거 발표한 사람들이에요. 민주당 배제하고 정치연합 만들자. 그 15석 갖고 이제 싸우는 거예요. 이제 뭐 진보당, 노동당, 무슨 당, 무슨 당, 뭐 시민회의. 정말로 우스운 짓입니다. 이래경 선생은 그래서 민주당까지 들어와서 반윤으로 모아서 1대1로 무조건 국힘 반대면 여기 다 모여라. 구체적인 방향. 그럼 지역구와 비례가 있어요.
예.
지역구는 막 약간 부울경 예외도 있고 또 뭐 변수가 있는데 뭐 이낙연당 뭐 해서 한두 석 없어 뭐 이준석이 뭐 어디에 출마하고 뭐 해서 한두 석인데 그 무시하죠. 그 당들이 지역구 5석 10석 받겠어요. 그 무시하고 누구랑 누구랑 나눠 먹냐면 지역구는 국힘이냐 민주당이냐 아니에요. 뭐 전체 253석 중에 10석이 예외가 나올까. 그러니까 민주당 벌써 151석 자신하고 있잖아요. 그 대신에 국힘은 100석이 안 나올까 봐 전전긍긍 수도권 전면할 테니까 전전긍긍하니까 비례를 위성정당을 해가지고 먹어가지고 100석을 넘어서 개헌저지선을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작전이 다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민주당이랑. 이래경생 이거야말로 이걸 깨고 들어가는 거예요. 시간은 없지만. 그래서 구체적으로 가서 지역구는 뭡니까? 아까 이래경 말 그대로 인용하겠습니다. 자, 각 지역구 아까 저 퍼센테이지 이미 매일매일 돌리고 있다 그러죠? 그 판세가 나와 있습니다.
예.
근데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민주당 우세 지역이 있어요.
그렇죠. 예.
뭐 시민사회 다 연합해도 안 되는 민주당 해라 이거 밀어주라고 해서 다른 적어도 이 K정치연합에 들어온 사람들은 안 나가주는 거예요.
예.
뭐 그래도 나가겠지만 민주당 어차피 안 돼요. 근데 백중 지역이 있어요, 민주당이. 정말 백중 지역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53대 47 이렇게 나와요. 예? 돌려보니까. 근데 만약 군소 지금 그중에 지역의 시민사회 중에 굉장히 명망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5%도 받을 수 있고 절대 당선은 못 되고 3% 받을 수 있고. 그걸 싹 빠져서 민주당이 밀어주자 이거예요. K정치연합에 다 들어왔으니까.
예, 예, 예.
그럼 지역구에서 전국적으로 5, 10석을 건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부울경 비롯해서.
어우.
민주당 지역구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 미운 놈인데.
예, 예.
미운 놈 왜 밀어줘요? 국힘당이 100석이 안 되게 하기 위해서 밀어주는 거예요.
예.
민주당이 좋아서 밀어주는 게 아니라.
탄핵 개헌선을 확보하고자.
네. 그 다음에 이제 비례 남았어요. 비례는 뭐냐면, 여기 들어와서 국민 경선, 저 요새 그 말을 자꾸 쓰기 좀 뭐해서 그러시는데, K-팝 무슨 경연대회 같은 거 있잖아요. 심사, 오디션 신인상 나와가지고 다 공개돼서 만약 이게 성사가 된다면 지금 두 달밖에 안 돼. 어마어마한 인기몰이를 합니다. 국민들한테 관심을 받고.
경연대회 아니에요.
그래서 비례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 제가 직전에 이래서 전화가 왔어요. 뭐 토론 직전에. 화요일 날 이래경 선생님이 이 K 플랫폼을 창당한답니다. 화요일 날 국회 소통관에서. 근데 잘 될, 그 나머지가 다 들어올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눈덩이가 처음에 모여서 굴리기 어렵지 한번 구르면 막 굴러가거든요. 심지어는 저 비상시국회에 오늘 자충수를 뒀는데 민주당을 배제하고서 아 저거요. 예? 민주당을 배제하고 하자니까 당장 민주당에서는 병립형으로 돌아간다는 반응이 나와버리잖아요. 아는 게 아니라 아까 그 좀 폄하가 있었습니다. 그분들 영향, 함세웅 신부님부터 영향력이 다 있는 분들이에요. 우리나라 정치계에. 70년, 80년대 민주주의를 좌지우지했고 재야를 좌지우지했던 분이에요. 그래서 특히 민주당의 그 영향력이 셉니다. 위에서 이해찬까지 내려오면서. 그런데 이 사람들이 민주당 밉다고 아까 미운 얘기했죠. 180조 줬더니 무슨 뭐 했냐. 미워 죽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윤 1대1로 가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구는 그 퍼센티지 돌려가지고 한쪽으로 밀어야죠. 거기서 어떤 시민이 하나 될 수 있어요. 시민단체에서. 그때는 민주당이 빠져줘야지. 이 연대에 들어온 이상. 민주당이 20, 30밖에 안 돼. 너 빠져줘. 여기 지금 30쯤 되는 시민대표가 있어. 그래가지고 국회의원을 이긴다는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K정치연합이. 그래서 제가 무슨 그 선도사가 돼버렸는데 이게 시간이 없습니다. 자, 뭐부터 시간 없는 얘기하자면 아까 검찰개혁. 이것은 국회가 제대로 구성됐을 때 법을 해서 검찰을 때려잡는 것이고 우리나라 경제 미제 국회가 제대로 구성됐을 때 시민의 의사가 반영이 될 때 그 경제개혁을 하는 것이지 그 얘기 지금 아무리 해봤자 소용없습니다. 급한 것은 두 달 후에 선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선거를 이기는 방법이 별로 없어요. 민주당이랑 국회의원이랑 나눠 먹습니다. 심지어 비례까지 나눠 먹으려고 오늘 저녁에 책동을 하고 있어요. 급합니다. 그래서 이래서 급해가지고 화요일 날 이 K플랫폼 운동장을 창당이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도. 사람이 당이란 말에 섞갈리는데 당이면 니네 당에서 후보 나오냐. 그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운동장이고 모든 당이 들어와서 세력이 들어와서 그 사람들 비례를 배분하고 지역구는 우세한 쪽에 밀어주고 연합군 이겁니다. 제가 토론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흥분을 해버려서 오늘 토론이 너무 두 가지가 헛갈려서 정책을 뭘 해야 될 것이냐 우리 선거를 뭐 할 것인데 합쳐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준비한 토론
근데
아니 선생님
시간상 관두고 요것만 정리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예,
월수금 말씀하셨는데 이해가 됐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아니 잠깐만요.
네.
이해가 됐습니다.
잠깐만.
선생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뭐 박석운, 조성우, 함세웅 신부님도
그 마이크 들으세요, 마이크.
뭐 이분들과 80년대 말부터 지금까지 그 중간중간 교류도 하면서 활동을 좀 같이 해, 저는 뭐 항상 단하에 있었습니다만 이분들을 개인적으로 폄하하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존경하실 만한 분들이고 네, 존경하실 만한 분들이고 특히 아주 소중한 이 사회의 소금 같은 분들이기 때문에 아낍니다. 누구라도 양심 있는 제 시민단체나 다 그러실 텐데 저는 이분들이 늘 하시는 말씀이 국힘당 반성하라, 민주당 반성하라, 180석 줬는데 뭘 했느냐 반성하라.
맞는 말.
그런데 저는 반성할 사람들은 바로 우리 진보 세력이라고 하는 소위 80세대의 1세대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사람들이 반성해야 됩니다. 그 사람들이 권력을 만들어 줬는데 왜 끝까지 감시하지 않고 나쁘게 하고 안 하게 하고 하는 것은 누구 책임입니까? 만들어 줬으면 다 하겠지, 이렇게 믿었던 건가요? 아닙니다. 정치는, 법은 언제나 어느 나라든지 법이 없어서 선정이 나오고 법이 있어서 악정이 나온 건 아닙니다. 주권자의 성정과 그 집단의 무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윤석열 집단 검찰이 기소권이 해방 이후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악랄하게 국민을, 정권을, 야당을 탄압하고 저희 멋대로 배째라식으로 할 줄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법을 악용하는 기술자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민주당이 집권했을 때 보복적 정치로 국힘에 이러저러한 윤석열과 한동훈이를 탈탈 조국 장관 털듯이 또 수사하면 또 악법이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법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양심 있는 세력을 정치를 하실 수 있도록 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이 좀 안타깝고요. 지금 중요한 것은 선거 이후에 무엇을 할 것이냐. 아까 우리 안승문 선생님께서 그러한 내재적 목표가 제시가 있어야 투표에 참여할 거 아니냐 이 말씀하셨어요. 동의합니다. 그렇지만 더 급한 것은 지금 민주당을 어떻게 말하자면 연동형을 유지하게 만들고 시민 목소리가 정치에 영향을 주도록 할 수 있느냐, 이것이 더 급하다고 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K정치연합 또 용혜인 의원이 제기하고 있는 비례정당연합, 개혁신당연합 이런 것들이 하나로 뭉쳐야 되는데 그래야만 양당 구조를 타파할 수 있고 이걸 시민적으로 심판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현재 상황으로 보면 양당이 우리 시민사회 목소리 듣겠습니까? 안 듣습니다. 자기들 기득권에 우선하고 그대로 갑니다. 그럼 이 시점에서 지금 아까 우리 임남희 회원님께서 왜 그런 저런 것을 4년이 지나도록 뭐 하다가 이제 와서 이런 소리를 하고 급하게 난리를 치느냐. 정말 세월 늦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시민의 목소리, 시민의 요구가 제대로 관철되려면 몸불리기를 하는 게 제일 급한 겁니다, 지금. 근데 우리 K정치연합에 몇 명 나옵니까? 우리가 지금 지역구 가서 항의한다고 거기서 뭘 좋은 정책을 제안한다고 받아주고 들어줄 것 같습니까? 이래서는 안 되고 가장 급한 거는 나는 몸불리기를 하자. K정치연합과 연합정치시민회의 결이 전혀 다릅니다. 이분들이 지금 하는 민주당은 배제하자. 왜 배제합니까, 민주당을? 배제하자니까는 당정 그런 게 나왔다는 말씀 아닙니까? 이래서는 안 되고 우선 급한 거는 이제 80일, 70일밖에 안 남았어요. 이 동안에 시민들을 많이 뭉치게 할 수 있고 끌어낼 수 있는 몸불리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 무엇으로 현수막을 걸고 배드밸런을 띄울 것인가, 이렇게 해서 그것을 바라보고 깃발을 바라보고 여기가 우리가 좀 지지할 곳이구나, 이거 하는 것이 캠페인 하는 게 제일 급하다. 그리고 한 일주일 남겨놓고 이슈 터뜨려가면서 1대1 구도를 명확히 하는 것, 이것이 좀 중요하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예.
아, 제가 2분만 아니 2분만 얘기할게요.
이 부분이 아직도 이해가 안 돼가지고 계속 K정치하고 어떻게 할 거냐, 뭐 1대1 구도를 어떻게
아니, 2분만 얘기할게요. 아, 2분.